뭐라고 표현할 방법이 없네.
Thank you.
사 구 번이요.
국민의 불편을 해소하고 국민들한테 다가가도 다양하게 노력하고 현장에서 보고 됐습니까? 네. 네. 친구가 왔다가 빈손으로 오기 위해서 갖다 주는 것도 있는데 이제 저기다 숨겨놓는 이유는 어떤 민원이 왔을 때 빈손으로 왔다가 여기 음료수 박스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저거 갖고 와야 되는구나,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숨겨놓는 겁니다. 네.
확신에 찬 듯 말씀하시니까
인사를 이렇게 하나?
Ready, go!
별도로 격리, 격리해서 관리하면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 예.
죄송합니다. 이렇게 쏘도록 쏘겠습니다. 다섯 분. 어, 지금 바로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섯 분을 선정해서 특급 선물을 쏘겠습니다.
천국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분들의 속마음은 아마도 두 가지일 겁니다. 선물을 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이 안 찌는 거 아니야? 어?
아유, 입술도 이쁘네.
그 다음에 아, 어떻게 하지? 깜빡해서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초등학생도 아니고 읽는 게 잘 안 돼. <laughs>
네.